어머, 언니, 언니, 일로 와봐. 아우, 내가 농사진 거야.
어머나 세상에.
우리 아파트 여기 삼일아파트에서 여기 또 텃밭을 분양한다 그래가지고 분양을 받아서 이렇게 농사를 졌는데 상추가 너무 연하게 잘 됐네?
오, 어머, 잘 됐다.
갖다가 언니 밥 비벼 먹어?
아우, 고마워. 잘 먹을게.
그래, 언니.
너도 조금 먹어봐.
아니, 언니, 나는 먹었어. 필요하면 또 아주 많어.
아유, 그래. 아, 그래, 그래. 고마워.
더 줄게.
어, 고마워.
이웃 간의 정이 느껴지셨나요? 올해 초록마을 사업으로 단지 내 빈 공터를 활용해서 작은 텃밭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삭막했던 공간이 이웃 간의 소통과 나눔의 공간이 되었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용암동 삼일아파트 관리소장 김현정입니다. 저희 아파트는 640세대로 아파트의 첫 입주 때부터 지금까지 살고 계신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인지 여느 도심 속 아파트와 달리 시골스런 정을 느낄 때가 많답니다. 지금 초록마을 회의 중이거든요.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록마을 위원장 박창숙입니다. 초록마을 사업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것은 우리 아파트 1년 내내 꽃향기가 나는 것처럼 느꼈어요. 1년 내내 꽃이 있거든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환경을 생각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가능하면 일회용품과 세제를 덜 쓰게 되고 깨끗한 지구를 위한 실천, 나부터 하자는 이런 마음이 저절로 생기더라고요.
저희 아파트는 초록마을 사업 중 하나로 이웃 간 층간소음을 줄이기 위해 관리소에서 슬리퍼 대여를 함으로 갈등 해소를 줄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아용 슬리퍼입니다. 귀엽죠?
성인용이에요.
또 우리 아파트는 초록마을 사업으로 폐식용유를 가져오시면 세탁비누와 주방세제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지구를 살리는 최고의 아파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일아파트 주민인데요. 애들과 함께 채소를 심고 커가는 과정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직접 기른 채소를 직접 수확해서 먹으면서 아이들이 안 먹던 채소를 먹게 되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아파트 회장 양승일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공동체 활동을 많이 하지 못했는데 내년에는 많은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나무가 되고
숲이 되어 지구를 지키는 용암 삼일아파트 화이팅!